남북 군사협의 파기를 위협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스테파노. 오늘 정신이 없네요.
영국 비비씨도 북한의 통신연락선 차단 결정이 촉발한 대북 협력 탈퇴 현황을 소개했습니다.
오늘 네, 제 종목 아까 앞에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제 보여드린 종목 파미셀이 지금 움직이는 흐름을 보여서 다시 영상을 다시 여러분에게 올려드립니다. 네, 보십시오. 캔들 오분봉상 캔들 움직임입니다. 지금 네, 지켜보십시오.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틀 연속 서른여덟 명 발생했습니다.
파미셀입니다. 파미셀도 똑같이 의약품입니다.
수도권에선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확진자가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코로나가 그만큼 지금 서울 쪽에서 집중돼서 드림픽도 코로나 관련주입니다. 의약품이고요.
보도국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드림픽 먼저 아침에 시세를 먼저
김장현 기자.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어제 하루 서른여덟 명 추가 발생해 모두 만 이천팔백오십이 명이 됐습니다.
먹었고 지금은 파미셀로 시세가 몰렸습니다. 개인 수급 빠지면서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와서 이제 보유 중인 파미셀도 수익 실현에 들어가기 시작하겠습니다.
일일 신규 확진자 수는 이틀 연속 서른여덟 명을 보이며 증가세가 지난주보다 다소 주춤하고 있습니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서른다섯 명은 지역사회에서 감염됐고 세 명은 해외에서 유입됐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간지 지켜보시죠. 이게 오 분봉입니다. 오 분봉, 오 분봉 다시 분봉을 삼 분으로 제가 바꿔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 감염자는 서울 열여덟 명, 경기 열두 명, 부산 세 명 등 수도권이 서른세 명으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삼 분봉. 여러분은 삼 분봉 잘 아시니까 삼 분봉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서울의 누적 확진자는 천열다섯 명으로 늘어 첫 환자 발생 백삼십칠 일 만에 천 명을 넘었습니다.
삼 분봉 보이시죠?
이달 들어 확인된 지역사회 감염자는 삼백십삼 명으로 이 중 구십육 점 팔 퍼센트가 수도권에서 발생했습니다.
보이시죠? 파미셀 삼 분봉입니다.
완치돼 격리해제된 확진자는 어제 스물여섯 명 늘어 모두 만 오백팔십구 명이 됐습니다.
보이십니까? 여기 보이, 보이셔야 됩니다. 여기, 여기, 이게 보이십니까?
완치율은 팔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여기 숫자, 여기 숫자, 요거 전일 거래량 보이시죠?
격리 치료 중인 환자는 오백팔십구 명으로 열한 명 증가했습니다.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삼백만 주.
사망자는 어제 한 명 추가로 발생해 모두 이백십사 명이 됐습니다.
지금 전일 거래량까지 어떻게 합니까? 삼백만 주 근처 가죠. 근처 가려고 하니까 주가가 어떻습니까?
네, 수도권에서 새로운
그 밑에부터 뛰어오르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전일 거래량 돌파하기 전에 매수를 하시는 것도 훨씬 좋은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놀이공기시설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전일 돌파하기 음, 대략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지점에 매수 타점이 되겠죠.
경기도 광명시 광명, 광명 삼 동에 있는 광명 어르신센터 입소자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타점이
이 중 지난 칠 일 확진 판정을 받은 칠십 대 여성 입소자가 지난달 삼십일 일 용인 큰나무교회 예배에 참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여기가 지금 여기 보이시죠?
용인 큰나무교회도 집단 감염이 발생한 곳으로 지금까지 관련 확진자는 전체로 열아홉 명입니다.
이 거래량이 지금 보자, 이십, 백, 천만, 십만 주, 여기 십만 주고요.
또 집단 감염이 일어난 서울 관악구 교통감염체 티티웨이를 방문한 육십 대 남성이 거주하는 서울 구로구 중구 동포교회 쉼터에서는 지금까지 아홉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여기 오십만 주, 육십만 주, 지금 터지고 있는 게 팔십만 주. 요 삼봉 세 개가 백만 주잖아요. 백만 주. 백만 주면 여기가 이렇게 오시면 여기 타이트하게 보이시죠?
또 서울 잠실 롯데월드를 다녀온 고등학생이 받은 뒤 이 학생이 다니는 서울 원묵고 학생과 교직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전수검사 결과도 나온 예정입니다.
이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주잖아요. 어저께 삼백만 주인데 삼분의 이죠. 백만 주가 어떻게? 구 분 만에 터진 거예요. 구 분 만에 백만 주가.
확진자가 다녀간 인기시장했던 롯데월드는 오늘 오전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어떤 건 이해가시죠? 그럼 여기 축소를 해드리면 차트가 어떻게 됩니까?
롯데월드는 지난 칠 일 조기 영업 종료 직후 모두 다섯 차례 반복해서 방역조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보이겠죠? 아침에 이렇게 이렇게 차트가 보이시죠?
코로나십구 취약시설에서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계속되자 정부가 이들 시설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죠.
이렇게 움직였다가 이렇게 차트를 빵 피드리면 오늘 캔들 제가 확대를 해드릴게요.
네, 정부와 지자체는 이번 점검으로 휴게소 인력 감소, 건설현장 시장 등에 대한 합동 방역 점검에 나섭니다.
빠바바 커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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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짠.
지난주에는 고시원, 숙박 등 외국인 밀집 지역을 합동으로
자, 차트를